안녕하세요, 네미입니다. 오늘은 휘게포레스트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도착은 했는데 오늘 이 휘게포레스트에서 되게 재밌는 행사가 열린다고 해요. 저희가 휘게포레스트에서 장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의 이웃이자 구독자였던 분이 함께 하자 해가지고 저희도 같이 지금 가고 있거든요.
어.
아, 안혜미고요.
네, 안혜민.
네. 지금 휘게에 왔고요. 저희는 B 사이트 8번 처음 오는 사이트지.
그쵸. 우리가 전에 한번 저쪽에 온 적은 있는데 여기 안쪽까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음악 소리 들리세요, 여러분? 여기 새소리랑 음악 소리랑 되게 진짜 뭐 온 것 같아, 확실히.
저희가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 온 건 아닌데 <laughs> 와보니까 굉장히 평화로우면서도 약간 그 힙함이 좀 있네.
맞아요. <laughs> 그냥 와라. 맞아요. 오늘 텐트는 미니멀웍스 아고라 가지고 왔어요. 아고라 빨리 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팅은 다 했어요. 안에 이렇게 침실이랑 로우 세팅 이렇게 해놨고, 여기 테라스처럼 되어 있는 곳은 이렇게 키친 테이블이랑 주방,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카페 테이블이랑 체어는 이렇게 해뒀습니다. 아니 그리고 좀 마실 거 필요해서 저희가 오늘 하이볼 해먹을 거 가지고 와서 얼음 사러 가는 길에 구독자님이 이거를 갖다 주셨어요. 이거 엄청 귀한 거잖아요. 저희 이거 그냥 포기했거든요. 나중에 좀 많이 풀리면 그때 사 먹자 했는데 이거를 주셨어요. 이거 뭔지 아시죠? 이거 거품 나오는 아사히 맥주. 그거랑 닭강정. 이거 마켓컬리에서 사왔습니다. 오, 우와!
와, 왜 이렇게 돼?
우와!
와, 특이하다. 다른 게.
우와! 우와!
거품이 이렇게 나는 거구나.
미쳤어. 헉, 맛이 좀 다른니? 먹어볼까? 야, 진짜 생맥주 같아.
진짜?
먹어봐. 먹어봐.
와, 거품 나오는 거 봐.
빨리 마셔, 빨리, 빨리, 빨리.
오. 와.
야, 진짜 맛있다.
진짜 생명인데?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그러니까 남들 하는 거 다 따라해봐야 된다니까. 저희는 이런 거 잘 못해요. 티켓팅 막 이런 거 있죠.
아니, 동네에서 구하려고 편의점 여기저기 돌아다녀봤는데 없더라고요, 저희 동네에는.
아니 진짜 이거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어플 깔아서 재고 확인 다 하고 돌아다니시죠.
아, 그 정도야?
맛있겠다.
짠.
살 것 같아? 자, 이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선물을 한가득 주셨는데요. 일단 맥주 받은 거 있는데 옆 사이트 이웃분 하나 드렸는데요. 이따 갚으세요. <laughs> 그리고 이건 페오스에서 준 것 같아. 이런 모자도 줘요. 무슨 모자까지. 어? 아, 어울릴까? 안 어울리는데?
봐봐.
<laughs> 오빠 써봐봐.
<laughs> 아, 이거 어울리기 쉽지 않은 디자인이다.
잘 어울리는데? 아, 근데 약간 좀 자칫하면은 이장님이나 신도시 아빠 느낌? <laughs> 그렇게 나오고, 또 같은 무늬로 가방.
이거 다 메고 다니시던데 지금.
이거 가방 괜찮아. 예뻐. 장바구니. 이 안에 들어가나 봐요. 파우치. 그리고 이거 줘요. 화장품도 줘. 에센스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니스프리. 이렇게. 이 초코우유 줬어, 오빠.
아, 대박.
근데 오트야.
아씨.
<laughs> 저렇게 인성 나타나죠. 아이씨?
근본이 없네.
아이씨?
초코우유인데 오트로 만들어.
아, 여기 있어. 오빠 좋아하는 거 스니커즈도 있어. <gasps> 스니커즈 뭐가 이렇게 많아요?
어? 이거 하나 먹을래.
<laughs> 스니커즈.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리네? 어? <laughs> 뻥! 깜짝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맛있어.
안 해?
<laughs> 이따 갚아. <laughs> 되게 잘 논다. <laughs> 저게 뭐라고. <laughs> 자, 지금부터 행사 부스를 한번 구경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디부터 가나요?
페오스부터 가야죠.
아, 예, 페오스.
이게 이번에 페오스에서 곧 출시되는 타프입니다. 이 타프.
아,
이 컬러가 이제 tan 컬러고요.
네.
이게 양면으로 그때 말씀하셨거든요.
네.
안에는 카키. 그래서 바꿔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쪽은 오렌지
오렌지, 카키.
and 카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안에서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tan 컬러처럼 보여요.
오렌지랑 섞여서 빛이 예쁘다.
네. 그리고 이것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심테이프도 원단 색깔로 맞추셨대요.
아, 심테이프도.
마침 대표님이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아, 네. 저희 일산 캠핑샵 투어 때 페오스를 했는데 반응은 그냥 그랬죠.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반응 그때 너무
<laughs>
<laughs>
좋아가지고 장작 포장하느라 손이 아파가지고. <laughs>
아, 근데 몇 개월 사이에 머리 색깔이, 네.
아, 네. 오늘 뭐 행사가 멋있는 행사라고 그래서 특별히 어제 염색하고 왔습니다.
네. 특별히 약간 좀 bulk up도 되셨나요?
벌컴이 아니라 진짜 이건 살이 쪄가지고.
맞아요.
<laughs> <laughs> 아, 타프가 너무 예뻐요.
네. 아, 예.
네.
저 요새 하도 장비들 색깔을 다양하게 가지고 계시니까 좀 두 가지 완전 다른 색으로 하면 어떨까 해서 조금 공장에선 되게 싫어하시지만은 한번
네.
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두세 번 공장에서 사고가 나서, 그러니까 이게 양면 코팅을 한 번 하고 두 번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어렵죠, 이렇게 만들기 양면으로. 아, 그니까.
와.
좀 어려운 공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근데 심테이프도 이렇게 딱 컬러에 맞는 거를 또.
이게 처음에 심테이프를 그냥 공장에서 투명으로 해주다 보니까 뒤집었을 때 빛에 반사되면서 그 줄이 보이는 게 좀 보기 싫어서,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UV에 약하다 보니까 황변 현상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그러니까 원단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네. 맞아요, 맞아요. 보이죠. 네.
와, 협죽 같은데요?
네.
이거 ripstop 이거 줄도 맞추셨는데요?
네.
<laughs> 소름 끼쳐.
와.
<laughs> 그건 우연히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정확한 출시는 언제예요?
출시는 지금 생산은 다 끝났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포장 단계에 있어서 6월 초면은 개시를 할 수 있을 것
네. 오,
오,
같습니다.
곧
네.
오.
출시.
네.
윙타프로만 나오는 거죠?
네, 윙타프로 나오고 이게 지금 저희도 처음 원단을 해보는 거라서 극소량으로 조금 처음에는 예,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윙타프 형태로만? 아, 극소량.
네.
아, 또 사람 피 끓게 하네.
네.
<laughs> 예쁘다.
그리고 지금 버클 같은 것도 그 RKRN에서 박민수 대표님이
<laughs>
네, 우리 밥,
개발을 해주셔가지고
네.
네, 들었어요. 너무 예쁜데요?
이게 swivel 자체가 언제든지 좀 빨리 요거를 네네 이렇게 빼가지고 뒤로 넘겨서 네, 교체할 수
할 수 있게끔, 돌릴 수 있게끔. 바로 뒤집어서.
아.
있게끔 그렇게.
이게 보통은 일반적으로 타프가 마무리돼 있으면 뒤집기가 어려워요.
네. 네.
아, 그러네.
pack down을 다시 해야 돼. Pack. 네.
아, 그래서 이걸 한 거구나.
네, 그래가지고 요걸 따로 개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이게 메인 폴에도 달려 있어서 뒤집을 때 이제 소리가 안 나고 이제 네, 해먹처럼 뒤집을 수 있게.
뒤집을 수 있게. 아, 참 아이디어 좋아요. 이거 말고 근데 또 패턴이 직접 개발하신 패턴으로 된 타프가 저기 어디 있던데?
네. 예, 저희 팀에 이제 캐나다에 계신 디자이너가 있는데 거기서 특별히 자연환경을 이제 모티브로 해서 네네 개발을 해주셨는데 저거는 뭐 판매용으로 만든 건 아니고요.
네. 아, 저거죠, 저거. 네.
닷슬래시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네, 한번 저도 재미삼아 해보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아. 아.
아, 이렇게, 오, 괜찮다.
매트, 와. 얘는 양면으로 개발된 건 아니네요.
아닙니다. 얘는 그냥 저희가 네, 디자인 타프로 만들었어요.
네, 단면으로. 아, 근데 이거 그니까
판매하는 건 아니고.
네네.
아쉽다. 이거 좀 구매하고 싶으신 분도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이제 닷슬래시 컨텐츠 열심히 만드시는 분들한테 몇
네.
아, 지금.
동이 나갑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시상식 할 때 드린다고 그러더라고요.
노려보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다음은 여기는 뭐죠? 의류 판매.
의류 판매하는 곳인가?
아, 이거 미나리 티셔츠다. 소프트 오피스. 이건 어떤 회사예요? <laughs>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아, 그래요?
너무 이것저것 해가지고 보통 영화 관련 그런 홍보 대행도 많이 하고요.
네.
아,
원래 패션 커뮤니티에서 좀 시작된 그런 브랜드보다는 뭔가 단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에 좀 가까운 개념이에요.
아.
이번에 근데 미나리를 특별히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일 잘 어울릴 만한 영화인 것 같고 저희가 개봉했을 때 협업했던 머천다이즈거든요.
오,
그래서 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게 본 영화라서. 네.
근데 다들 이렇게 멋있게 생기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선글라스가. 감사합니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텐션이 근데 보통 이러세요? <laughs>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러면 온 지질이 있는데.
아, 나 진짜 운 더럽게 없는데 이거. 미니 포스터.
미니 포스터.
네.
웨일.
더웨일 포스터.
오, 멋있는데요?
아, 미니. 멋있다. <laughs> 샘스미스 아닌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5,000원이었죠?
아, 5,000원이었죠. 환불 되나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는 어떻게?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프트 오피스였습니다.
네. 아, 대체로 여기 뭐 들어와 있는 것들이 어렵네 좀.
네.
<laughs> 성수동 느낌이네 약간.
여러분 어렵죠? 저희도 지금 어렵거든요. 조금씩 이해해 보려고 할게요. 여기는 맥파이입니다. 이번에 이제 아까 맥주 들어간.
맥주, 수제 맥주.
안녕하세요.
평소에 맥주 많이 드세요?
좋아는 하는데 많이는 안 먹어요.
그냥 가볍게 라거는 매일 좀 먹는.
라거나 에일 종류 이렇게 좋아하고.
네.
라거랑 에일 중간에 있는 게 켈시고요.
켈시.
네, 그래서 약간 라거 스타일을 기대하는데 에일처럼 약간 꽃향기나 이런 것도 기대한다 그러면 켈시가 괜찮고.
오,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알겠어. 다른 거는 설명 필요 없으시고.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쁘다.
와, 느낌 있다.
행사 내내 여기서. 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웃도어 칵테일 클래스를 만들어 하이볼도 직접 만들 수 있고요.
아웃도어 칵테일.
이런 거 뭐 내일 즐겨보죠.
아, 그래요.
네.
네.
일단 맥주 식으니까
좋습니다. 맥주 먹으러 갑시다. 일단 부스는 이 정도로 아기자기하게 있고요. 일단 휘게포레스트 자체로도 이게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아기자기한 젊은 브랜드들 그리고 좀 뭔가 감각적인 부스들이 있으니까 더 재밌네.
좋은데.
데이트 사람 많이 왔나요? 인스타그램처럼 해시태그 기능이 있는데 카테고리 기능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신랑 씨 누구예요?
여러분 대박입니다. 이 행사에서 상품이 장난 아니에요. 오늘 이 행사를 영상으로 좀 찍어가지고 여기 닷슬래시대시 여기다가 업로드 하면은 1등이 헬리녹스 논화동, 2등이 애플 아이폰 14 프로, 3등이 애플 울트라워치, 4등이 고프로 히어로 11, 5등이 반스 테바 신발 뭐 이런 거거든요. 아이폰 바꿔줄게 애미야 내가. <laughs> 14 프로 내 거 똑같은 거.
뭐 노나노도 너무 좋겠지만 지금 네미님 아이폰을 공짜로 바꿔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열심히 찍어가지고 약간
편집도 해야 돼.
지금 이 컨텐츠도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제일 중요해. 이런 기회가 어딨어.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과연 제가 오늘부터 촬영을 열심히 해가지고 편집해서 내일 시상식 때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기대해 주십시오. 이랬는데 <laughs> 아, 못 받아.
네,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브랜든입니다. 캠핑을 다니실 때 짐을 조금 더 압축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압축 파우치입니다. 저희가 이 파우치를 좀 여러 개를 조금 집에서 패킹을 해왔거든요. 어떻게 저희가 꾸려왔는지 영상 보고 오시죠. 2X large 사이즈에 이 침낭 두 개를 저희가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파우치가 일단 이렇게 커져요. 이 상태에서 한쪽은 제 침낭, 한쪽은 미누님 침낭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쏙. 이렇게 해도 굉장히 압축이 잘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얘를 이제 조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끝! 이게 아무래도 사각이다 보니까 차에 딱 실었을 때 전혀 굴러다니거나 하지 않고 차 안에 테트리스 하기가 굉장히 편한 구조입니다. 그 다음은 에어매트랑 전기 매트인데요. 그래서 요것들도 같이 한번 넣어볼 건데, 보통은 저희가 이런 소프트 컨테이너 같은 거에 넣어서 차에 이렇게 넣어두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두 번을 패킹을 해야 되는 구조인 거죠. 침낭과 넣은 똑같은 2X large 요 브랜든 가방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어.
와.
그러면 침구는 이렇게 두 개로 끝이야.
와.
이게 스몰 사이즈, 그리고 이게 라지 사이즈, 그리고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요?
여름 옷이다 보니까 라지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그렇죠. 이 라지 사이즈 정도.
네. 스몰은 속옷? 수건? 이런 거 챙기면 좋겠다.
그러면 되겠다.
이 엑스라지는 동계 의류들 챙길 때는 엑스라지가 좋을 것 같고.
그러겠네요. 한쪽은 저의 옷, 그리고 한쪽은 남편, 미누님 옷을 한번 넣어볼게요. 돌돌돌 말아서 넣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옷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그리고 이 재질이 텐트에 많이 쓰이는 나일론 200데니아 ripstop 원단이고요. 사실은 이 지퍼 부분이 잘 견딜까 좀 걱정을 했거든요. 침낭처럼 부피가 좀 큰 거를 압축을 해도 전혀 미어지거나 터지거나 그럴 염려가 전혀 지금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막 미끄러지거나 그러진 않고 얘 자체로 고정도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받은 컬러는 그린 컬러랑 베이지 컬러 두 가지인데요. 사이즈별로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그린 컬러 너무 마음에 들고요. 집에서 이불 보관, 겨울옷 보관 이런 거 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할인 코드가 있거든요. 그거 이제 입력하시면 여러분이 구매하실 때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브랜든을 소개해드렸고요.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헤어스타일 둘이 비슷하네.
<laughs> 비싸다고?
<laughs> 아, 참 분위기가 너무 여유롭지 않나요, 여러분? 진짜 이런 컨셉의 페스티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고아웃만 거의 다녀보고, 그리고 또 가봤던 데가 미니멀웍스 행사, 그렇게만 다녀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좀 패셔너블한 브랜드 <laughs> 이런 데서 주최하는 행사는 다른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놀죠?
네.
<laughs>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모르죠.
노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노래 자랑 안 하나요? <laughs> 왜 노래 자랑은 안 하죠?
<laughs>
짠! 오, 딱 진짜 그 맛이다.
그러네.
야, 캠핑장에서 이렇게 캔맥주를 마시는 게 너무 매력있다.
뭐 하려나 보다. 7시 반이네.
미나리.
오.
저런 안내하시는 분도 되게 영해서 좋다.
<laughs>
보통은 자, 잠시 후 미나리 상영이 시작됩니다. 자, 모이세요. 엄마 어딨어? 엄마 빨리 오시라 그래요. 빨리 오신 분들은 선물 드려요. <laughs> 보통 행사장 MC 하신 분들 그렇다고.
바이브가 그렇지.
근데 잠시 후 미나리 상영을 시작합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그치?
Like this.
아, 라면 맛있겠다. 원래 이런 페스티벌 오면은 이렇게 라면 먹는 거예요, 컵라면.
지금 영화 소리가 계속 나죠, 여러분? 느낌 있죠?
어?
나 라면 광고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라면 하나 진짜 기똥차게 먹는 것 같아. 항상 이렇게 라면 먹는 게 넋놓고 보게 된다.
맛있어.
맛있어?
약간 식었는데 그래서 맛있어, 뭔가. 맛있어? 아, 살 것 같아. 좀 배고팠나 봐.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1, 2, 3, 4. <laughs> 영화는 끝났고 저희는 불멍을 좀 하려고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석에서 불멍하는 것도 처음인데. <laughs>
안 붙네. 토치를 해야 되나? 토치하기 싫은데.
왜 싫어해요?
손소독제로 살려보겠어.
아, 연기만 많이 나잖아.
아니야. 아이야. 이렇게 천천히 불을 태우는 것도 하나의 재미야. 끝내. 시끄럽게. 낭만이 없잖아, 낭만이. 약간 이렇게 연기도 살살 나면서 나중에 확 올라갔을 때 그 성취감. 그런 게 캠핑이야, 민우야. 그렇게 장비를만 쓰려고 하고.
혹시 깜타님이? <laughs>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되게 낮아. 원래 캠핑장이나 여기 휘게도 그렇고 30, 40대가 거의 많이 차지했거든요. 근데 20대 친구들이 엄청 많은 거지.
그쵸.
이제 달아오르면은 잠을 못 잘 수도 있겠어요. 근데 여기 페스티벌은 원래 이런 겁니다, 여러분. 즐기지도 못하면서.
<laughs> 구석에서 이러고 불멍하고 있으면서 <laughs> 남한테 피해줄까봐 불소리도 못 내고 있으면서. <laughs>
아, 잘 탄다. 뿌듯하다.
저희 동네 빵집이거든요. 나비빵집. 거기서 밤 크림치즈빵. 깜빠뉴. 깜빠뉴 아시죠? 깜빠뉴?
깜빡했는데.
깜빡해서 만든 빵. 아, 깜빡. 아, 뉴 빵. 헐.
와짜.
와플 공장 돌립니다.
아, 셌다네.
아니요.
아.
4개 2개 나온 것 같아요. 그중 콩나물 하나 놓고 드시고요. 밥도 2개 더 나와요.
네. 맛있는 거. 여기는 밥에 이렇게 감자를. 와, 나 이거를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 그래, 이 맛이야. 진짜 엄마가 그냥 끓여준 맛.
엄마도 엄마 나름이라고. 저희는 아침 먹고 왔고요. 어제 못했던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양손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반동이 있으니까 얼굴에 너무 가까이 대지 마세요.
우와! 맞았어? 맞았나요?
네, 맞았어요.
오!
첫 번째 한 발만 날아가고, 아까 제가 그대로 보고 쏘세요가 여기였어요.
네.
와.
아, 모기를 잡지 못했지만 잘했다.
선생님.
잘했네. 이야.
아,
와, 감사합니다.
하나, 둘, 라스트 한 발.
다 들어갔네.
오, 그래, 다 들어갔다.
가운데. 27점.
아, 진짜.
저보다 높아요? 아, 그렇겠네, 그렇겠네.
네, 당연히 높죠. <laughs>
아깝네요. 아이고.
자, 넣을게.
가자.
뽀뽀 에임이 있었어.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우와, 뭐야? 이게 또 효과가 있나봐.
장난 아니다. 슬리본 에라.
그러니까.
우와.
저 앞에 있는 걸 다 주나 봐.
그러니까. 적극 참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프를 되게 뚫어져라 계속 쳐다보고 계셨던 ALLY.
대박. 미누님이 지금 됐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스니커즈 초콜릿을 드렸는데
엄청 받고 싶어 했는데.
다 진짜 받았네?
여기에는 그 이니스프리에서 제공해준 한 30만 원 상당의 VIP 화장품 키트입니다. 그러면 소감 한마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행사 너무 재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폰. 드디어 아이폰. 안 되겠지.
바꿔줄게.
아마 250일 거예요. IM
아.
누구야, 누구?
방송으로 만들어주시네.
우와!
3, 2, 1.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먼저 이렇게 해온 거예요? 와, 미쳤다. 비주얼.
비주얼이 진짜 너무 예쁘다. 일본 온 것 같아요. 가지.
아무도 몰라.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는데요? 양질 뭐라 그러지 이거? 고급진. 캠핑 가서 이런 요리 해먹는 거 너무 매력있네요.
한 끼 먹는 거니까.
촬영하러 왔나봐요.
잘 못 놀겠어요. 아, 음악은 너무 좋은데. 집에 갈까, 이제? <laughs> 갈 길도 먼데. 9시야. 자야지, 빨리 가서.
갈까요?
잠깐만요.
근데 가요 마요. 갈 거예요 말 거예요.
다음에는 더 편하게 만나요, 저희.
화이팅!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휘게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약간 선비 캠퍼들만 오는 곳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힙하네.
아니, 오늘 촬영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행사를 즐기느냐고 잘 평상시와 좀 다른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역시 놀면서 촬영하는 거는 어렵다.
네. 네. 맞아요. 쉽지 않다.
저희는 에너지 드링크 하나 사갖고 또 올라가서 내일부터 또 열심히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휘게에서 네!
미누였습니다. 안녕.
We twa hae run about the braes and pulled the gowans fine, but we wandered many a weary fit since days of auld lang syne.
멤버십 가입을 감사드립니다.
We twa hae paddled in the burn frae morning sun till nine, but seas between us braid hae roared since days of auld lang syne.